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인생 살면서 자기의 그 인생 마스터 플랜을 계획하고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이렇게 계획을 하지만 어, 믿음 안에서 우리 인생을 어, 인도하는 전능자, 창조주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말씀, 오늘 잠언 십육 장 구 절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말씀, 여러분 이렇게 성경을 어, 직접 찾아서 예, 언더라인도 하시고 어, 거기다가 작은 글씨 이렇게 메모도 좀 하시고 항상 그 성경을 가까이 해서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인생이 변화가 되고 인생에 큰 유익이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사 장 칠 절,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혼란하고 어려운 시국 가운데서 지금 환경이 어렵죠. 여러 가지로 어, 전염병 걸려서 코로나 걸려서 죽지 않을까. 사실은 어, 코로나에 걸리는 것도 문제지만은 그 염려가 더 문제예요. 염려가. 어, 내 자식이 유치원, 뭐 중고등학교, 요즘에 뭐 대학생들도 학교를 안 간다 그러는데, 에, 그 염려 때문에, 염려 때문에 이 사회 질서가 엉망이 되고 인생이 뒤엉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에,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그랬는데 이 마음이 참 중요해요. 마음. 마음이 무너지면은 이게 모든 게 다 무너집니다. 낙심이라고 그러죠. 낙심. 마음이 떨어진다. 낙심. 에, 마음이 무너지면 안 되는데 마음을 지켜야 되는데 여러분 어, 마음의 여유, <laughs> 마음의 여유를 좀 가지세요. 제가 재밌는 얘기를 좀 몇 가지 드리면서 마음에 좀 여유를 갖는 어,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잠을 제일 많이 자는 가수가 있다고 그러는데 누군가요? <laughs> 이미자. 이미자죠, 이미자. 이미 자고 있단 말이에요. 잠을 제일 많이 자는 가수, 이미자. 스캔들 없이 사생활이 깨끗한 가수가 누구예요? 노사연. <laughs> 어, 스캔들이 없다. 노사연. <laughs> 어부들이 제일 싫어하는 가수가 있다고 그러네요. 오늘 가수 세 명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어부들이 제일 싫어하는 가수 배철수. 배철수해라. <laughs> 설교 시간에 이 교인들이 졸거나 딴청을 피우는 교회가 있, 있습니다. 뭐 대부분 그런 분들이 많죠. 설교 시간에 이렇게 강대상에서 이렇게 위에서 밑을 내려다 보면은 다 보여요. 어떤 사람 하품하는 사람도 있고, 뭐 신문 보는 사람, 뭐 주보 보는 사람, 핸드폰 뭐 메시지 체크하는 사람, 별의별 사람이 다 있는데, 설교 시간에 교인들이 졸거나 딴청을 피우는 교회에서 어, 목사님 설교 말씀이 그날따라 좀 길었어요. 그랬는데 교인들이 목사님을 그냥 뚫어지게 쳐다보는 거야. <laughs> 목사님 입장에서는 이제 신이 나죠. 목사님 메시지를 에, 이야기하는데 그 앉아있는 사람들이, 성도들이 목사님에게 집중하고 있다 그러면은 어, 긴장이 되죠. 설교가 다 끝난 후에 이 목사님이 아주 감동했습니다. 감격해가지고 그 사모님에게 이렇게 물어봐요. 여보, 오늘 내 설교 아주 좋았나 봐. 에? 성도들이 나를 아주 뚫어지게 쳐다보던데, 이런 <laughs> 얘기를 하니까 그 사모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누가 강대상 뒤에 시계를 걸어놨어요. 그러니까 앉아있던 그 성도들이 목사님을 쳐다보면서 그 목사님 메시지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그 시계, <laughs> 그 시계를 쳐다보면서 목사님 말이 언제 끝나나, 저 지루한 설교가 언제 끝나나, 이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무튼 그 인생 자체도 좀 즐겁게 사셔야 돼요. 걱정 근심하지 말고, 어, 즐겁게, 어, 유익한 인생, 보람 있는 인생, 가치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어떤 노인이 낙엽이 떨어지는 공원 벤치에 앉아서 하루 종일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한국에 공원들이 참 많아졌습니다. 조깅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운동도 하고 쉴 수 있는 공간이 많아졌는데 예전에는 그렇게 많지 않았죠. 제가 어렸을 때 살 때는 그 주변에 장충단 공원이라는 게 있었는데 거기 가면은 참 좋습니다. 벤치에 앉아서 좀 쉴 수도 있고 이런 여가 시간을 가질 수가 있었는데 어떤 노인이 그 공원 벤치에 앉아서 무언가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공원 관리인이 아, 저 노인이 뭘 하길래 이렇게 하루 종일 벤치에 앉아서 심각한 표정으로 어, 저렇게 시간을 보내나 하면서 그 사람에게 이렇게 다가가는 거예요. 그래서 노인에게 물어봅니다. 당신 누구신데 여기서 이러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노인이 말하기를 나는 하루 종일 여기 앉아서, 내가 하루 종일 여기 앉아서 과연 내가 누군가, 내가 누군가, 그리고 내가 어디서부터 왔는가, 그것을 생각하고 있어.
이런 말을 남기면서 그 노인이 유유히 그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그 노인이 그 세계적인 철학자 쇼펜하우어였어요. 쇼펜하우어. 그래서 나는 누군가, 나는 어디서부터 왔는가, 이 두 가지 명제를 가지고 인생론을 연구하던 중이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귀중하고 소중한 인생을 살아가는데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생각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나는 누군가 하는 거예요. 나는 누군가. 아이덴티티. 나는 누군가. 나의 정체성에 대해서. 또, 또 한 가지가 있다 그러면 나의 시작은 어디인가. 나는 어디서부터 왔느냐. 어, 나를 만드신 사람은 누구냐. 이거죠. 자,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아하, 여러분은 누구십니까? 그리고 여러분의 시작은 어디입니까?